생수의 강, 황복연. 목이 마르면 제일 먼저 손이 가는 게 물이지. 목이 마르면 목이 타는 것처럼 괴롭지. 목이 마르면 밥보다도 어느 맛있는 것도 보이지 않지. 목이 마르면 생수의 강을 찾지. 내 영혼도 창세 때부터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시고 말씀의 생기를 불어넣으셨지. 아, 하루도 생수가 없으면 죽을 것 같은 삶, 내 인생. 한시도 주님의 말씀 없인 살 수 없는 영혼이고 싶구나. 메마른 땅이 비를 찾듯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말씀과 동행하고 싶구나.